얘기지만 실제 그걸 비장이라고 게 아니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요. 그 하나의 기능을 얘기하는 거지 그 장부를 얘기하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볼 때는요. 그런데 그러니까 하나의 그 뭐랄까 철학적인 입장에서 나온 사상에서 나온 얘기란 말이에요. 그런 때문에 이 5장 6부라는 근본 사상을 얘기하는 것이 오운육기고 이것이 바로 이 근본 뿌리를 가지고 있는 책이란 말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근데 이걸 갖다가 시작을 소설에서 이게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한다는 것 자체는 뭔가 문제 있는 설정 자체가 만약에 우리가 이해를 못해도 이거를 그렇게 할 수는 없다고 보는데 근데 전부 따라 하는 겁니다. 여기 한국에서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안 씁니다. 저는 쓸 때. 분명히 제가 볼 때 이렇게 안 하면 이게 분명히 경전이라고 보는 겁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책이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안 하고는 설득이 안 되는 겁니다. 동양학 자체가. 그리고 이걸 경전이라는 책을 입증시키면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래서 그죠? 그게 옳은 태도라고 봅니다. 동양하는 사람이라면요. 근데 이 자체를 포기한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쓸 겁니다. 그리고 요거를 제가 입증해낼 겁니다. 오늘 대강을 입증해냅니다. 제가. 어떻게 이렇게 쓸 겁니다. 먼저 우리가 보면은 이 운기 할 때 보면은 운은 5개고 6개로입니다. 왜 5개, 6개냐 이거죠. 네? 운기인데. 제가 얘기했지만은 우리 회전하는 건요. 회전하는 거는 요 회전하는 틀은 뭐냐면 5개입니다. 왜 5개냐면은 기본 우리 그 구조가 뭐 오행에서 얘기했습니다만은 여기 지구가 있으면은 태양이 이렇게 주위에 돌지 않습니까? 지구가 어쨌든 돌지 않습니까? 우리 동양학은 뭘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 현상을 가지고 하는 학문이 아니라, 현상을 가지고 하는 학문이 아니라 일단 이치를 가지고 하는 학문이에요. 이치를. 뭐냐면 이 현상이라는 건 유면은 이치는 무입니다. 무. 제가 이게 이렇게 전제하고 들어갔는데도 들어가면은 또 이게 막 혼란이 돼 있는 겁니다. 뭐냐면은 지구가 있으면은 이 태양이 이렇게 공전을 하는데, 태양이 공전을 하는데 이것이 어떻게 돌든 간에, 뭐 이렇게 돌든 찌그러서 돌든 이렇게 찌그러서 돌든 어떻게 돌든 간에 이 태양 기준에서 볼 때는 어떻게 있습니까? 그 적도 이 축이라는 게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축에서 이렇게 봤을 때 분명히 네 점이 있다는 얘기죠. 위에서 봤을 때 이 남북이라 이 북이라고 보면은 이쪽 반환하는 점, 여기서 반환하는 점, 여기서 가는 점, 여기서 가는 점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선이 분명히 있는 거 아니거든요. 어디 지점에서 어디까지 가느냐, 그거는 다른 문제라는 얘기죠. 그거는 현상의 문제고요. 분명히 네 개의 지점이 있다는 얘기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게 분명히 있잖아요. 사계절이라는 거는. 근데 어디서부터 봄이냐, 어디서부터 여름이냐, 그거는 힘들다는 얘기죠. 지역적으로 다르고. 그 때문에 그거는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분명히 봄, 여름, 가을이라는 거 있다. 그거는 그게 이치라는 얘기예요. 분명히 네 개로 움직인다는 얘기죠. 한 바퀴 돌 때는요. 분명히 힘이 네 개가 존재하고요. 또 하나의 중심이라는 가운데가 회전하는 거라면은 서 있는 거는 모르지만 회전하는 건 분명히 또 가운데 하나의 힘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 회전하면 안에는 비어 있고요. 네. 그래가지고 다섯 개가 분명히 존재하다는 거죠. 그게 오운입니다. 그게. 요 선이 그러니까 요 선이 이게 오운이죠. 그래서 글자도 보면은 차예요, 차.
글자가 움직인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이걸 다른 각도에서 얘기하면은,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도라는 걸 처음 시간에 하면서 설정하고 들어갔지 않습니까? 도라는 거 자체가. 도라는 거 자체가 했는데, 이 도는요, 이 대우주에서 의미가 도고요. 이 소우주에서 의미가 운입니다. 그러니까 소우주 자체가 안에 있는 거죠. 안에서 움직이는 거죠. 글자 비슷하지 않습니까, 둘이? 예? 예. 대우주에서 움직이는 걸 도라고 그러고요. 안에서 움직이는 걸 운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물론, 운이 근데, 대우주가 없으면 운 자체는 소우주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대도 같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운은 대우주하고 소우주가 같이 움직이는 거죠. 그 도는 일반적인 거라고 보고 하나의 소우주 따라 안 보고요. 운은 소우주 관점에서 보는데 소우주 자체가 대우주하고 별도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우주 소우주가 같이 합쳐져 있는 게 운이죠. 그 차이입니다. 그러면 요 5개의 운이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럼 6개는 뭐냐? 6개는 이렇게 아까 적도 얘기하고요. 이렇게 해서 뭘까요? 바퀴가 움직이면은 바퀴가 우리 자전거 바퀴가 움직이면은 둘레에 하나의 힘이 있고 또 가운데서 이렇게 받아주는 회전하면 분명히 가운데 이 힘이 존재해야 될 거 아닙니까? 50년, 90년이 아니에요. 두 힘이. 이게 6개가 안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안에 움직이는 그 힘이랄까요? 그게 5개하고 6개가 같이 회전한다는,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5개, 6개가 되는 거죠. 크게 틀이. 그래서 대우주 자체가 이 5개, 6개가 움직인다는 겁니다. 5개는 우리가 여기서 아까 태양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뭐, 얘기 되는 거고요. 그 5개 움직이니까 그 작은 6개예요. 쉽게 생각해서 여기 손가락에 5개지 않습니까? 5개면은 안에 6개가 있어야지 5개 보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5개 움직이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있어야지만 5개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5개가 있으려면 꼭 반드시 작은 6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존재하는 겁니다. 6개, 6개가. 그래서 5, 6개가 짝이 돼가지고 움직인다는 거죠. 이게 근본 사상입니다. 우리 동양의 큰 사상이죠. 여기서 다시 시작했다고. 대우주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소우주도 이렇게 움직일 것이고. 여기서 다 출발합니다. 여기서 세 중에서 가장 먼저 시작하고 당연히 일두고요. 예. 우리가 오행 얘기했지만 오행이 이제 변형된 모습이 오운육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쉽게 해서 오운육기에서 오운육기 하면 이게 오행인데 여기서 상화 얘기했지 않습니까? 상화. 상화라는 그 화 하나가 더 플러스 된 것이 이게 육기입니다. 네? 근데 이렇게. 네. 이것이 운기입니다. 그러면은 또 하나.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우리 학문들은 전부 다 이 경전이라고 하늘에서 받은 얘기란 말입니다. 받으면서 설정 자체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대우주 자체에서 이쪽 봐야 되는데. 예. 대우주 자체에서 받아가지고 소우주로 가는 그런 학문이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대우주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천문. 천문에서 받아가지고 땅으로 가고, 그 땅으로 받아서 사람으로, 사람 인사, 인체로 가는 그런, 이런 학문이에요. 예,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나의 그 연역적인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했는데, 자, 보세요. 그럼 운기학이 어디서 만들어졌냐면은 당연히 어디서 만들겠어요? 제일 먼저 우리 학문에서 가장 먼저 시작한 것이 운기학인데, 운기학도 어디서 시작하겠어요? 제일 먼저 우리가 힌트를 얻고, 아, 세상이 이렇구나 해서 알면서 설정하기 시작하는 그 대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연구한 대상이. 그 대상이 천문입니다. 이 운기학이. 그러니까 운기학이 어디서 나왔냐면 천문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동양학이 특히 한의학 같은 것도 그러잖아요. 한의학도 얘기하다가 한의만 배우면 되지 왜 천문을 배워? <laughs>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요. 아주 일반 사람 깜짝 놀란다고요. 아니, 인체를 배우다가 왜 뭐 북두성이 어떻고 배우냐고요. 물론 다 이해도 못합니다만은. 그게 왜 그러냐면은 시작이 여기서 나왔다는 거예요. 천문이 우리. 또 그래야지만 우리가 설정이 된다고요. 왜? 좀 아까 소설이 아니라 천문의 기본 세상을 움직이는 그 이치를 가지고 그 이치에 따라서 우리 소우주는 그대로 움직일 것이다 라는 가정에서 우리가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당연히 천문 구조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운기학 자체가. 나왔다는 거예요. 설정이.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전제를 지금까지 한 거거든요. 예. 그게 어디 나와 있냐면 운기학에 써 있습니다. 그게 329페이지요. 그 329페이지 보면 그 소시 이렇게 돼 있죠. 네. 그 시작하는 바 이런 얘기입니다. 황제가 물었어요. 황제가 그 소시를 듣고 싶다. 그러니까 그 시작한 바를 듣고 싶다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 오늘날 우리말로 하면은 뭐랄까요? 연원? 기원? 뭐 이런 말입니다. 예. 그랬더니 뭐라 하냐면 기백이 뭐라 하냐면요. 기백이 소소한 물으시며 그러면서 그 신이 태시 천원 책에 글을 열람해 보니 단전의 기에는 우와 여와 무의 분담도 쭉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 나오는 뭐 우, 여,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은 28수예요. 28수 이름입니다. 28수. 28수 얘기했죠. 28수가 우리가 북극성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우주에는 이런 좌표가 있다고 28개의 좌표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별 이름을 이렇게 해서 28수를 하면서 한 겁니다. 그래서 28수 사자를 앞에 있는 그 처음부터 한번 다시 볼까요? 전에 했던 자체. 97페이지요.
그 97페이지 보시면은, 그 천문대에 보시면은, 뭐, 점 있고 동그라미 있고요. 뭐 하나가 삐딱하게 있고, 이게 태양이, 이게 공전입니다. 예, 이게 안에 적도고요. 그리고 또 하나 바깥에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여기 금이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기 바깥에. 흠이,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별 이름이 이렇게 있다고요. 요게 28수입니다. 28개. 요 칸이 28개라는